네, 이어서 각 지자체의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서산시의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서산시가 올해 읍면동 주민자치위원회를 주민자치회로 전환하는 등 서산형 주민자치 모델 구축에 나섭니다. 서산시 박한일 주민자치팀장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산시청 주민자치팀장 박하늘입니다.
네, 서산시가 올해 서산형 주민자치 모델을 완성할 거라고 들었습니다. 자세한 계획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서산시가 자치혁신을 가속화하고 지역 특성에 맞는 자율적 주민자치 권한 강화를 위해 서산형 주민자치 모델을 구축합니다. 이미 주민자치회로 전환한 대산읍과 부석면을 제외한 관내 13개 면동을 대상으로 주민자치위원회를 주민자치회로 일괄 전환할 방침인데요. 이를 위해 지난 11월 30일 서산시 주민자치위원, 시민사회단체, 서산시의회 의원, 관계 공무원 등 11명으로 시민준비단을 출범했습니다. 현재 시민준비단은 우리 서산시 상황과 여건에 맞는 주민자치회의 기능과 역할, 의원 인선 방법과 임기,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운영 등 주민자치회 전환을 위한 주요 사항을 정하여 올해 상반기 중 주민자치회 전환 선포식을 개최를 목표로 자치법규의 재개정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운영되고 있는 이 주민자치위원회를 주민자치회로 전환한다는 게 어떤 의미를 갖는 건가요?
주민자치회로 전환이 되면 지역 주민 스스로가 주민총회를 개최하여 지역의 현안 사업을 결정하고 예산을 확보하여 크고 작은 지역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아직은 초기이기 때문에 운영이 미흡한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정상적으로 운영이 된다면 자치혁신을 가속화하고 지역 특성에 맞는 서산만의 주민자치가 정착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주민들이 스스로 지역의 현안 사업을 결정하고 또 예산까지 확보하는 등 조금 더 역할이 커지는 건데요. 주민자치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도 높아지면서 앞으로 개선해 나가야 할 부분들도 있을 듯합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어떻게 개선이 됐는지도 궁금합니다.
우리 시는 민선 7기 전반기 동안 충남도 공모사업과 시자치사업 등을 통해 자치사업이 양적으로 크게 성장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하반기에는 실질적인 주민자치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주민자치 관련 운영 제도를 개선하였습니다. 우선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강사료 지원 비율을 기존 70%에서 100%로 조정하여 주민자치의 자부담을 없애고 들쑥날쑥하던 읍면동별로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운영 예산을 5천만 원씩 균등 지원하되 추가로 필요한 자치사업이나 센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자 할 때에는 주민자치센터 수강료 수입을 활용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네, 아무래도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게 위해서는 환경을 만드는 것도 중요할 듯한데요. 이를 위해서는 어떤 지원들을 하게 됩니까?
우수한 자치사업이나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은 평가를 통해 차등 지원하는 등 선의 경쟁체계도 구축할 계획입니다. 읍면동별 차별화된 자치사업 등이 발굴 및 추진될 수 있게 하여 주민자치의 질적 수준을 높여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발굴된 우수 자치사업과 프로그램은 우수 사례집 발간과 주민자치 박람회 개최로 성과 공유 등 다양한 경로로 서산형 주민자치 모델을 완성해 나갈 방침입니다.
네, 또 한편 주민자치 교육도 앞으로 강화해 나갈 예정이라고 하죠.
올해는 코로나19에 대응하기 위해 주민자치 사이버 강좌를 신설하고 찾아가는 주민자치 기초교육, 주민자치 아카데미 등 교육 대상과 난이도에 따라 맞춤형 교육을 진행합니다. 서산형 주민자치 완성은 민관 협력과 소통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주민 참여와 시민 주도형 사업이 발굴로 실질적인 주민자치가 뿌리내릴 수 있기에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끝으로 지역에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해주실까요?
서산시는 지난해 주민자치센터 설치 및 운영조례를 개정하고 충남 최초 비대면 주민총회 개최와 역대 최대 규모의 충남도 자치공모사업 선정, 충남도 주민자치사례 경진대회 입상 등 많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올해도 목표했던 주민자치의 일괄 전환과 각종 공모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하여 서산형 주민자치 완성의 큰 틀을 만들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도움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산시 박한일 주민자치팀장이었습니다.